그때 전설을 십일 강화를 띄웠었는데, 음, 이번에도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면서. 강화석이 의외로 없으시네. 신기하다. 강화를 얼마나 많이 하셨으면. 네, 황산비무 요 강화가 있습니다. 십 강이 하나가 있고요. 손상복구 오색으로 다 하-, 해버리면 되죠. 다른 영웅무기도 없으니까 바로 진행을 하면 될 것 같네요. 운파하우스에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한번 운세를 한번 볼까요? 어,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어, 재물이 많이 뜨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요럴 때는 바로 그냥 클릭하면 바로 팔 강이 돼요. 네, 보셨죠? 그럴 때 또 놓치면 안 돼. 기회는 놓치면 안 됩니다. 오십 퍼센트 확률. 괜히 재물 실은다 어쩐다 하다가 타, 타이밍 놓쳐버리면 조져버리게 되거든요. 어, 구 강이 된 거는 좋지는 않지만 우선은 빛나는 강화석이 더 들 필요는 없다. 아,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찌됐든 실패 없이 갔어요. 에, 큰일 났네. <laughs> 이게 구 강은 지옥이거든요. 아, 한번 될 때 십 강으로 깔끔하게 대주지. 요렇게 실패가 없었잖아요. 실패가 없었으면 뭐다? 지금 한번 실패를 한다. 누르면 실패합니다. 딱 보면. 다음에요. 다음에 실패 딱 합니다. 네. 아, 근데 이때 지금 들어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는 약간 고민이 되긴 해요. 한 번 더 가볼게요. 여기서 빡 실패를, 그렇죠. 육십육 퍼센트가 실패를 했다는 거는 지금 오색 이 무기를 돌렸으면 강화가 터졌어요. 하지만 와리가리 전법을 통해서 바로, 어, 이것이 강화하는 법. 확률이라는 게 독립인 것 같지만 독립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운빨이지만 내 느낌이 다른 거예요. 어, 좋습니다. 지금 하나 또 터지지 않았습니다. 하나 또 터지지 않았고, 이게 몰라요. 이십 강이 될, 갈 수도 있어요. <laughs> 어, 이십 강이 되면 그거 쓰면 돼. 오색 이십 강 되면 그거 쓰면 되고, 최소한, 어, 손상복구를 한번 시키려고 하면 그래도 강화가 조금 돼, 잘 돼줘야 되거든요. 우선은 구 강을 십 강으로 끌어올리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어, 한 번의 실패를 한번 보고 가시, 갑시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오십 퍼센트까지는 이렇게 와리가리를 치거든요. 오십 퍼센트는 와리가리를 치는데 삼십삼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는 그냥 될 때 되더라고.
그냥 될 때 돼. 재물을 바치든 안 바치든. 갑니다. 아, 그냥 시끈하게 갑니다. 시끈하게 가면 뜨게 돼 있어요. 이게 될 때 되기 때문에, 어, 다음 거. 친구 한, 이거는 쌍둥이처럼 가야 됩니다. 쌍둥이처럼 가가지고 어느 아이가 유전자가 좋은지, 원래 재능을, 네, 어, 이게 쌍둥이라는 게 재능이 다르지가 않아요. 약간의 차이가 있는 거기 때문에 둘이가 같이 갈 것 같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십삼 퍼센트 확률. 네, 요 아이가 되네, 되는 아이네요. 이 아이가 형인가 봅니다. 어, 요 점법 한번 써보도록 하지요. 음, 형 따라 형만한 동, 동생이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동생이 보통 키가 더 크고 그렇거든요. 어, 형만한 아우가 없죠. 형 가도록 하겠습니다. 형 가가지고 쭉 갈게요. 그렇죠. 어, 왜 괜히 마지가, 어, 우대를 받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동생한테도 한번 기회를 줘야 되겠죠. 동생한테도 한번 기회를 줘야 돼요. 원래 형만 요렇게 총회를 하면 안 되거든요. 아, 근데 나쁘지 않다. 지금 나쁘지 않게 됐다. 와, 강화가 이게, 어, 나쁘지 않게 됐는데 요 아이들이 조금만 더 힘을 내주면 되거든요. 동생이 형을 위해서 희생을 해줄 겁니다. 어, 제 동생이 저를 위해서 희생을 해주듯이요. 갑니다. 네, 어, 동생이 형을 위해서 터져줬어. 형이 십삼 강, 십사 강, 십오 강, 십육 강까지 될 수 있을 거라고, 어, 믿고 갑니다. 요게 아마도 지금 상태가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손상복구일 것 같거든요. 아니, 칠십 퍼센트까지 가겠다. 성공을 하면 초과입니다. 삼, 이, 일. 와, 뭐야, 너. 역시 맞인가요? <laughs> 역시 맞인가요? 니가 더 뜨게 생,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는 손상복구가 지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어, 지금은 저희가 황산비무검을, 비무공갑을 강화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됐고요. 거의 뭐, 강화가 지존 잘 됐다. 손상복구해서 두 번 강화를 할 수 있는 각이 나올지, 이게 될런지 한번 볼게요. 이십 퍼센트 되네. 하, 이게 너 초과거든요. 지금 하려면 이렇게 해야 돼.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이거는 초과라서 지금 넣으면 안 돼. 어, 육십 퍼센트는 안 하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 잠시만, 기타. 지금 얼마 있길래? 영무게 나온다는 보장이 없는데. 돌림판?
다섯 번 정도 돌릴 수 있거든요. 모두 보기를 해서 잘 나온 적이 있어요. 저는 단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어가지고 지금은 네 번 돌릴 수 있습니다. 우선 뒤에서 한번 돌려보고. <laughs> 아, 일레일 것 같다. 황산 나오는 건 아니겠죠. 백신력 나와도 좋고. 아, 그리고 멤버 혹시 마왕님 지금 짜시면, 어, 뭐야 이거. 이 계정 뭐야? 뭐야? 무기인데 거기다가? <laughs> 아, 이거 지금 열 개 중에 그 열 번 돌리는 와중에 세 개째 나오는 거거든요. 무기가 거기다 바로 나와? 갈마곤가. <laughs> 나 개 저죽했는데 황산에다가 오색이시 십오 강이신데 어떻게 개 저죽해요? 어, 다른 서버에 군계 쪽에 율목님이 있으신데 전설무기 드신 분이 있으시거든요. 그분이 오색 십 강을 하시는데 오색 십 강에서 손상복구를 하시고 안 올라가셔가지고 거기서 오백 장을 쓰셨다고 해요. 여기서 멈춥니까? 월보님? 갈마곤과 강화 한번 해볼까? 아니면 쭉 뽑을까요? 모두 보기 저는 두 개 먹어봤어요. 어이구야, 이거 뭐야? 이 축캐, 축캐릭인데? 봅니다. 쓰리, 투, 원. 나찰 팔찌 좋지요. 음, 어떻게? 일단 뽑아보고. 그러니까 지금 돌려라는 말씀이십니까? 돌림판을 돌릴까요? 어, 잘 나오고 있어. 제작비가 없을 것 같은데, 은하. 네, 어, 없으세요. 굳이 이거 뽑지 않고, 어, 제가 이대로 나가도 상관없습니다. 저 컨텐츠 굳이 컨텐츠를 위해서 무리하게 도전을 안 해도 되거든요. 되긴 됩니다. 갈마? 손상복구에 돈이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손상복구에 돈이 없을 것 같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그리고 갈마는 이게 십이 강 정도 떠야 될 건데 손상복구에 돈이 없을 것 같은데. 이거는 잘못 선택한 것 같은데. 세력장 상점에 은하 싸요. 아, 은하 살 수 있구나 이제. 바로 갑니다. 네. 될 때는 여지없이 돼요. 왜냐하면 자기가 분수라는 걸 알거든요. 지금 자기가 메인이 아니라는 걸 알아. 대략적으로 한 십이 강 떠주고, 어, 시간 끌지 말고 그냥 바로바로 십 강 제발? 아, 제발. <laughs> 이렇게 어렵습니다. 근데 제가 오색을 십이 강을 띄우고 십일 강을 띄운 겁니다. 근데 십 강은 좀 대줄래? 지금 요렇게 해봤자 삼 퍼센트 올라가 있거든. 삼 퍼센트 올라가면 요거를 뽑은 이유가 <laughs> 없긴 한데. 네, 어, 이거 여러분들, 어, 아무 일, 아무 일. 그렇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근데 실패한 것보단 좋았어. 구 강으로 올라간 게 왜냐하면 지금 빛나는 강화석이, 어, 빛나는 강화석 조각까지 다 쓴 상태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씨. 손상복구가 돈이 모자랄 것 같은데. 음, 사면 되니까 상관없는데. 이게 삼 퍼센트 오를 건데? 이 퍼센트 올라요. 의미가 없어. <laughs> 이 퍼센트 올랐거든요. 이게 낫지 않겠습니까? 음, 음, 맞죠, 맞죠, 맞죠. 갑니다. 사십이 퍼센트의 확률. 제발? 어, 여러분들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요. <laughs> 아, 쉽지 않습니다. 본주님께서 빠꾸 없이 가시죠. 그때 마왕님도 빠꾸 없이 갔어. 빠꾸가 없으신 분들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손상복구 삼, 이, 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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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잠시만요. 근데 돈이 없거든요. 에, 돈이 없거든요. 아, 다행이다. 어, 왜냐하면 제가 팔십 퍼센트까지 실패를 해봤어요. 그래, 세력 상점에서 살 수 있는 게 뭘로 사는 거예요? 없는데? 돈, 은화 없는데? 아, 있네? 신석? 팔십짜리만 살게요. 팔십짜리만. 이건 나쁘지 않네. 이게 일 강만 높아져도 진짜 달라지거든. 이십 퍼센트의 확률입니다. 이십 퍼센트의 확률이에요. 십사 강 이상이 돼야 됩니다. 하지만 그 확률을 뚫는 게 또 월보님의 캐릭터 아니겠습니까? 남자답게 마왕님이 그때 전설 띄우고 나서 싹 다 실패했거든요.
월보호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그 왜 싹 다 실패하셨겠습니까?
나이 따따.
오늘의 이날을 위해서 이게 양보를 하신 거야. 월보님을 위해서. 그런 게 우애 아니겠습니까? 갑니다. 제발 십오 강 한 번만, 한 번만 올라와줘. 삼, 이, 일. 와! <laughs> 좋습니다. 십오 강이 나왔습니다. 어, 지금 마왕님 긴장하시고 있으세요. 근데 그게 없네요, 지금. 강화석이 없네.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연달아해서 뜬다는 보장 없다는 거. 천천히 가도 뜰 건 떠. 음. 아. 십오 강부터 지금 이제는 비무에서 아, 십오 강 띄우고 갈걸. 왜냐면 십오 강이랑 십사 강이랑 달라요. 또 이 옵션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팔, 판매가 되거든요. 판매는 사십만 신석, 현금 천만 원짜리 무기가 떴네요. 축하드립니다. 어, 천, 현금 천만 원짜리 무기가 떠버렸고요. 그리고 터져도 손상복구가 가능하네. 오케이, 오케이. 지금 손상복구가 가능해. 가요.
어, 십육 강이 떠버리게 되면 이게 어, <laughs> 어, 이 서버에 역사분이 엄청 단단하신 분이 있으시거든요. 그분을 잡을 수도 있습니다. 갑니다. 삼, 이, 일. 십육이 보입니다. 아, 아깝다. 아무일? 아, 아깝습니다. 하지만 손상복구의 기회가 한 번은 더 남아 있거든요. 퍼센트 보고 진행을 할게요. 팔십삼 퍼센트 할만한데? 할까요? 본주님? 근데 팔십오 퍼센트까지도 실패를 해봤습니다. 얼-, 얼보님 요거 손상복구 해서 갈까요? 제가 말이 다 떨리네요. 오케이, 오케이. 바로 갑니다. 남자 아닙니까? 아, 다행이다. 나 그때, 네, 그때 팔십오 퍼센트 실패했었거든. 어, 그리고 온갖 미신은 쓸모가 없다라는 거를 우리가 알아버렸어. 아, 그리고 우리가 좀 사야 될 게 있습니다. 이번에는 끄는 거 없어요. 십오 퍼센트 확률. 십오 강부터는 전부 다 싹 다 십오 퍼센트의 확률입니다. 갑니다. 삼, 이, 일. 과연. 아씨, 아깝다. 아, 어, 하지만, 요게, 요렇게, 어, 황산 비무 건강, 요거는 또 다를 수가 있어요. 내일 비무를 한번 해보시면, 어, 십오는 또 십사랑 다를 수 있거든요. 요렇게 하셔가지고, 어, 한번 요 옵션을 활용을 한번 해보시면 엄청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아까도 황산 비무 건갑을 했을 때 엄청나게 많이 딸랐거든요. 어, 십오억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